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복 있도다 이스라엘의 왕이여.
호산나.
복 있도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호산나.
호산나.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예언자이신 예수, 기쁨과 승리로 환영 받으셨다.
시온에 따라 들어라 메시아가 오셨도다.
겸손히 나귀 타고서 구원의 소식 듣고서 에브라임 전차 주께서 거두었네. 또 전쟁 그 전사의 활 여호와가 부수었네. 호산나 찬양 구원하소서. 주의 왕 손 높이 들고 나와서 기쁨의 찬양 드리세. 다윗의 자손이 오신다 찬양. 광야에 외치는 소리 주의 길을 예비하라.
즐거우심을 알려라 세상에 짐지고 가네.
세상의 평화 위하여 주 다스림 영원히 그 언약의 피로 인하여 영원한 자유 얻네. 호산나 찬양 구원하소서. 주의 왕 손 높이 들고 나와서 기쁨의 찬양 드리세. 다윗의 자손이 오신다. 다윗의 자손이 오신다. 찬양 호산나 찬양 구원하소서. 주의 왕 손 높이 들고 나와서 기쁨의 찬양 다윗의 자손이 오신다 찬양. 호산나.
성전을 떠난 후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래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사랑의 예수, 기름 부음 받으시고 축복 받으시고 예비되셨다.
향유옥합 가지고 마리아 주께 나와 깨뜨려 주께 부으니 바닥에 흘러넘쳐 함께 있던 어떤 이가 왜 그러냐 물었네. 주님은 왜 향유를 허비하게 두셨나. 하지만 주는 아셨네. 향유 부은 이유를 다가올 그때 주위에 그녀는 예비했네. 귀한 선물, 값진 그 선물 예비했네. 주님 존귀한 왕 다가올 그 신령을 예비했네. 버림받으실 주 부활하리라. 귀한 선물 값진 그 선물 예비했네. 주님 존귀한 왕 다가올 그 신령을 예비했네. 버림받으실 주 부활하리라. 버림받으신 주 부활하리라.
이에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로 모으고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그에게 침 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희롱을 당한 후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원히 떠나시니라.
머리에 가시 면류관 쓰셨네. 우리 무지하네 시를 담당해 쓰라린 고통 대신 당했네.
예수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못 박혀 죽음 당하셨네. 나의 모든 죄 멸하고 예수의 그 크신 사랑 나타내셨네. 예수 우리를 위하여 승리의 십자가 소망을 주시고 다시 세상에 오시어 평화와 승리의 기쁨을 약속하셨네. 예수 우리를 위하여 승리의 십자가 소망을 주시고 다시 세상에 오시어 평화와 승리의 기쁨을 약속하셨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과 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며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두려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하니라.
비극은 승리로 바뀐다.
슬픔은 기쁨으로 바뀐다.
구원자이신 예수 버려졌었으나 이제는 영원히 살리라.
찬양하라 부활의 주 하늘의 기쁨 다 된 영원한 기뻐해 구원의 승리를 찬란하던 모든 영광 대속하신 주님께 세상 권세 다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 죄를 대신하여 버림받으신 주님,
주의 자녀 다 모여라. 메시아가 다시 사셨네.
주 하나님 크신 은혜 심겨진 성령의 씨 인류 구하신 첫 열매 그가 다시 사셨네. 기뻐하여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거치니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시네. 땅과 하늘 만물들이 주의 솜씨 빛내고 별과 천사 노래소리 끊임없이 드높아 물과 숲과 산과 골짜 들판이나 바다나 모든 만물 주의 사랑 기뻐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 다시 사셨네.